안녕하십니까, 무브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뭐 탈 건 아니고요. 서울에서 유명한 곳이죠. 예전에 대탈출 촬영지도 여기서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폐놀이공원이 된 용마랜드입니다. 보시면 놀이기구들이 멈춘 채 구경 오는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스튜디오도 있어요. 지금 저쪽에 불이 들어와 있는데 스튜디오도 엄청 이쁘네요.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고, 폐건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자주 찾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는 입장료를 내고 입장을 하셔야 돼요. 요거 뭐죠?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 이런 것도 있었네요. 꼬마 열차도 멈춰 있고요. 오전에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촬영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날씨가 환하게 개버렸습니다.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들은 좋아할 만한 곳인 것 같아요. 뭔가 레트로함도 있고 뭔가 적막한 느낌도 있고 공간 공간마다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 이 뒤로 보이시는 회전목마도 직접 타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야간에는 불도 들어오고요. 해질녘쯤에 오면 더 멋질 것 같기도 해요.
군데군데 시설물 관리하시는 것도 보이고, 주로 어린이들이 놀았던 곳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 놀이기구가 많이 보여요. 여기 추억의 공중전화 부스도 있습니다. 뭐야 이거? 오씨 깜짝이야. 뭐야 이거? 할로윈이라서 그런가? 사람 팔이 떨어져 있습니다. 아, 그 대탈출에서 나왔던 그 공간이 어디지? 어딘지를 모르겠네요. 대탈출에 나왔던 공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앵글이 되게 멋진 것 같은데요? 기차. 분위기가 있습니다. 바이킹도 있었고요. 여기에 뭔 쇠사슬 같은 것도 보이네요. 아무래도 할로윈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장식들이 할로윈 느낌이 나요. 저기 위에도 건물이 있고, 여기도 바이킹이 있습니다. 네, 여기 바이킹도 있고요. 올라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탑승도 할 수 있을까요? 오, 앉을 수는 있는데 의자가 깨끗하진 않네요.
제가 서울에 온 지 10년이 좀 넘었는데 그 당시에도 용마랜드가 운영했다는 소식은 못 들었었거든요. 아마 꽤 오랜 시간 이렇게 폐놀이공원으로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람쥐통도 보이고요. 다람쥐통 굴러갈 때 동전 떨어지는 소리가 정겨웠었죠. 여기 보시면 우주선 타는 것도 있고요. 이게 위아래로 막 움직이겠죠? 진짜 추억 돋네요. 중간중간 차들도 보이는 것 같은데 시설 관리를 하는 건지 아니면 여기서 일하는 직원분들이 계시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진 촬영하러 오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세요. 여기 바이킹 하나 더 있네요. 요거는 버스. 여기 용마랜드 지도가 있습니다. 여기 캠핑하는 곳도 있네요. 바베큐장. 여기가 바베큐장인 것 같아요. 역시 할로윈에 걸맞게 이런 뼈다구들 보이고요. 캠핑카도 있고 고양이도 있습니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이시려나? 공룡 뼈 같은 게 있는데 이건 모형이겠죠? 여기 유령 두 마리가 살랑살랑 바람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가게인 것 같아요. 분위기 되게 좋네요. 할로윈 장식물들이 있고 이거는 웬즈데이 거기 나온 거 아닌가요? 뒤에도 있었네. 해골? 해골? 손. 왠지 기생수 포스터가 있습니다. 여기 건물 위로 올라가는 계단도 있어요. 오씨, 근데 계단이 조금 무서운데? 저기 뭔가 폐건물이 있는데? 이거 무슨 건물일까요? 여기 보시면 상봉동이랑 경치가 보여요. 상봉동 맞겠죠, 여기가? 저기 아직 내려오지 못한 놀이기구 하나가 올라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기 누가 유튜브를 찍고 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한 번쯤은 와볼 만한 놀이공원의 상징입니다.
뭐 하는 사람인데 유튜브를 찍고 있는 걸까요?
하지만 여기는 저 문어가 더 이 놀이공원의 상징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달래요. 아우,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우리 촬영 기사분 민망하네요. 너무 작아. 거미줄. 응? 너 안방이야. 궁뎅이 톡톡톡톡톡톡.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여기 보시면 문어 모양의 놀이기구도 있습니다. 이 옥토퍼스 뭐 그런 건데 1980년도에 우리나라에 왔다네요. 일본에서 만들어졌답니다. 탑승해 볼 수도 있는데 의자들이 조금 지저분해요. 여기 조명 같은 것도 있는데?
불이 들어오는 건가? 조명이 어디 연결되어 있는 건가? 연결이 돼 있진 않은데 이런 기계 장비를 가까이에서 볼 수 있다는 것도 특이한 경험이죠. 문어 머리가 오돌토돌합니다. 여기 누가 우산 놔두고 가셨는데 우산이 새 건데요? 이거 비닐도 안 뜯은 우산인데? 누가 잊어버리고 가셨나 봅니다. 지금 풍경이 너무 좋아요. 햇빛도 그렇고 이게 실제로 돌아가면 더 이쁘겠죠? 근데 아까 여기 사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전기를 못 쓴다고 하네요. 전기세가 많이 들어간대요. 그래서 일부 조명들만 켜주고 나머지는 전기를 쓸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튜디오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 스튜디오입니다. 위에 올라가 보고 싶은데 위험하다고 못 올라가게 하셨어요, 사장님이. 저기 첨탑 같이 보이는 게 너무 이쁜데 이런 조명들도 이쁘고요. 저녁 되면 켜지겠죠? 여기도 직접 올라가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름이 뭐였더라? 지금 월미도에서 제일 유명한 놀이기구잖아요, 이거. 엘비스 프레슬리랑 마돈나, 마이클 잭슨이 보이네요. 여기 운전하는데도 보여요. 신기하네요. 아, 저기 올라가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오, 우, 우. 아, 좋네요. 우리 촬영 기사분이 잘 찍어주고 있습니다. 에마 남씨라고. 용마랜드 위쪽으로 올라와 봤는데 여기 보시면 지금은 사용을 안 하는 눈썰매장이 있습니다. 눈썰매장 앞쪽으로 저기 산이 아마 봉화산일 거예요. 예전에 저기 바로 앞에 살았거든요. 네, 봉화산이 보입니다. 신내동이랑. 그리고 여기는 식당으로 지금 운영 중이에요. 용마쉼터라고 하는데 여러 가지 메뉴들이 많이 팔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특이하네요. 아, 경치 너무 좋은데요, 여기? 여기 앉아서 밥 먹으면 맛있겠는데? 네, 오늘은 서울에 있는 폐 놀이공원이죠. 용마랜드에서 네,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아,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아기자기하고 뭔가 레트로하기도 하고, 그리고 뭔가 약간 폐건물스러움? 그런 것도 느껴져가지고 사진 찍기도 되게 좋고, 네, 구경하기도 되게 좋습니다. 너무 어린아이들은 와서 좀 놀기는 좀 약간 위험하기도 한데, 네, 어른분들은 오셔가지고 한번 좀 여기서 시간 보내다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뭐 저녁에 오시면 더 좋고, 저녁에 오시면 여기 뭐죠? 회전목마죠. 회전목마에 조명도 들어오니까 네, 되게 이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용마랜드 한번 둘러봤고요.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그럼 끝!